답답하셨죠? 지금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 내가 운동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내 몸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변하지 않는 몸에 답답하신 분들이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솔루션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소개를 간단하게 먼저 해드리자면, 저는 원래 키 181, 2 정도의 몸무게가 한 64kg, 그 다음 골격근량은 한 31kg, 33kg 정도 됐었고요. 지금 현재는 몸무게가 85에서 86 정도, 골격근량은 한 44kg, 45kg 정도. 그러면 골격근량만 지금 현재 한 13kg 정도가 늘은 거고, 제 몸의 기본적인 모든 부분들이 다 많이 올라갔겠죠? 지금은 저는 아무리 잘 많이 먹어도 과다하게 비만이 되거나 그런 체형은 절대 아닙니다. 평균 체중이 어느 정도는 유지가 돼요. 대회 이력도 한 6번, 7번 정도 있고, 바디 프로필도 한 4번 정도 찍어봤고, 예전에 헬스게이트를 통해서 다이어트를 도와드려서 그분들 다이어트를 잘 해드리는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반인들의 입장에서 가장 쉽게 몸을 만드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몸 만들기, 몸 만들기. 몸을 변화하고 싶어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너무 뻔한 얘기죠? 운동과 식단입니다. 아니 뭐 뻔한 얘기를 뭐하러 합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서 드리고자 하는 거는 틀에 박혀있는 다이어트 방법이 아니에요. 틀에 박혀있으면 사람들이 쉽게 질려합니다. 시도도 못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일반인들에 맞춰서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 저같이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체중 유지하고 복근 안 보여도 좋으니 몸맵시가 좋은 몸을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 적당하게 체중 분포도 돼 있고 근육량도 유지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포커싱입니다. 혹시 이거 비중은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수많은 사람들이 비중을 식단을 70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것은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에 맞춰진 입장이고, 우리 일반인들은 운동과 식단의 비중이 바로 50대 50입니다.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 운동을 쉽게 접하지를 못해요. 그리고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 운동 어떻게 해야 돼? 하는 법을 모르겠어. 시작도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운동을 꼭 해야 된다는 걸 50으로 저는 설정을 했습니다. 물론 식단 중요하죠. 그렇지만 운동을 못하면 식단이 의미가 없습니다. 운동을 안 하고요, 식단만 해도 살은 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그 이후로 식단을 놔버리면 다시 돌아가거나 더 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꼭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운동 비중을 굉장히 높게 잡았습니다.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피티님, 다이어트를 위한 운동 방법이 있을까요? 혹시 벌크업을 위한 운동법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운동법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다이어트와 벌크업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일 뿐이지 운동법이 변하는 건 아니에요. 운동을 하는 종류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등산, 수영, 헬스, 볼링, 탁구 다 운동이 될 수 있겠지만 지금은 헬스에 관한 것들을 포커싱으로 하는 겁니다. 운동법은 뭐가 있냐?
더 많은 움직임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한 개의 관절이 더 많은 움직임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세 개의 관절이 더 많은 움직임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하나보다는 세 개겠죠. 그것을 우리는 단관절 운동이 아닌 다관절 운동이라고 합니다. 많은 관절이 개입되는 움직임이에요. 즉, 큰 근육, 대근육 단위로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근육은 뭐가 있을까요? 크게 나눠서 가슴, 등, 하체로 나뉩니다. 이 하체는 뭐냐면요, 누구나 하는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이 하체입니다. 누구나 다 하죠, 하체. 자, 미는 동작 뭐 있어요? 친구가 괴롭히러 올 때 밀고, 네? 가지고 가져올 때 당기고, 이 세 가지 동작이에요. 간단하죠? 이 가슴, 등, 하체 위주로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스쿼트, 자, 턱걸이, 푸시업. 이 세 가지 동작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힘든 동작이에요. 우리가 백날 전완근 운동을 하고 있고 백날 팔 운동을 하고 있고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는 어렵다 이거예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위해선 큰 근육을 운동을 해라. 운동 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운동 주기. 주 6회 해야 됩니까? 주 7회 해야 됩니까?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운동을 두 번씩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피티님. 운동 많이 하는 게 방법인가요? 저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가장 일반인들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면 주 2회에서 3회 하는 것을 권장하고 싶습니다. 왜냐? 매일매일 헬스장 출석하는 게 일반인들한테는 얼마나 고충인지 몰라요. 헬스 하시는 분들은. 와, 가서 하루에 한 번씩 가는 게 안 돼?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 일반인들은 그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주 2번, 3번 정도는 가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충분히 내 몸이 휴식할 시간도 줄 수 있고 2회, 3회면 내 몸을 변화시키기에도 충분한 시간입니다. 이 푸시업, 턱걸이, 스쿼트를 하더라도 딱 주에 2번, 주에 3번씩만 하는 습관을 꾸준히 들이셔서 하루에 30분이 됐건 1시간이 됐건 간에 꾸준히 습관을 들여서 1년, 2년 이어가시다 보면 알아서 자신이 욕심이 생겨서 4회로 늘고 4회가 5회로 늘고 그러면서 운동 종류들이 늘고 운동 종류에 소근육까지 추가를 하게 되고 하다가 보면은 여러분들 몸은 충분히 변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누구나 아는 방법일지 모르겠지만 이게 몸을 만들기 가장 쉬운 운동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세 가지 운동 방법은 유튜브에도 정말 많고 또는 헬스장에 가면은 트레이너분이나 그런 분들이 지도도 좀 해주실 수 있을 거예요. 꼭 이거 유념하셔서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한 다이어트를 방법, 벌크업을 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바로 식단입니다. 야, 참 이 부분 참 고민이 많을 거예요. 식단하면은 고구마, 닭가슴살, 야채, 현미밥, 샐러드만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거기에 추가한다면 땅콩이나 아몬드, 생계란, 생닭 뻔해요. 식단 맞죠? 제가 지금 이 얘기하면 여러분들 답답해 하실 거잖아요. 그게 정답이라고? 난 하기 싫어 라고 하실 거죠. 저도 공감해요. 저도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그렇게 먹어서 다이어트하고 대회도 나가봤던 사람 입장으로서 고통스러운 거 압니다. 그치만 우리 대회 나갈 거예요? 뭐 체지방을 3%까지 빼는 게 목표예요? 다이어트의 목표가? 아니잖아요. 이뻐 보이는 정도의 몸과 옷태도 조금 살고 딱 입었을 때 배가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는 정도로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드시는 그 음식 그대로 드세요. 지피티님, 전 근데 맨날 케이크를 달고 살고 저는 맨날 마카롱만 먹고 저는 맨날 마시멜로 태워서 먹는 거 좋아하는데요? 라고 하면은 안 되죠. 그건 식습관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탄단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득합니다. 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함량이 골고루 잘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즉 제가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은 건 한식, 일식, 중식, 양식 다 괜찮지만 비교적 밸런스가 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게 한식이에요. 햄버거가 의외로 정말 괜찮습니다. 샌드위치 종류들이 추천하고 싶은 음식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먹는 그냥 일반적인 일반식들을 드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족발에 막국수? 괜찮아요. 공깃밥에 보쌈에다가 무생채? 괜찮아요. 간장 불고기 덮밥? 괜찮아요. 평상시에 먹는 음식들 있잖아요. 다 괜찮아요. 그치만 당으로만 이루어져 있고 탄수화물만 완전 들어가 있고 이 세 가지 밸런스가 안 맞춰지는 음식들은 비추한다. 근데 그게 너무 땡겨! 그러면 단백질과 지방을 추가해서 먹으면 되겠죠? 우리가 그냥 시중에 흔히 파는 닭가슴살 한 덩이, 그거 먹을 때 한 끼 하나 같이 넣어서 먹는 거 문제 안 되거든요. 또는 삶은 계란, 아니면 계란 후라이 하나 같이 해서 드시거나 그런 습관을 드시면 훨씬 좋습니다. 이 음식에 구애받지 말자는 겁니다. 선수할 게 아니라면 이렇게 먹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지금 여기서 이제 최고로 중요한 거 설명드립니다. 몸을 만드는 데 중요한 거. 한 끼를 먹냐 세 끼를 먹냐예요. 수많은 분들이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서 하루 굶어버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나 어제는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은 아예 하루 종일 굶어야지. 그리고 또 한 끼 폭식하고 하루 종일 굶다가 저녁에 폭식하고, 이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우리 몸은요, 음식을 먹고 섭취를 해서 소화를 하고 난 뒤에 그걸 에너지로 전환하기 위한 시간이 8시간 정도가 돼요. 온전히 내 근육으로 들어가서 에너지로 흡수돼서 에너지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8시간 정도가 소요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어른들이 삼시세끼를 먹으라는 말이 그 말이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건 한 끼를 먹을 바엔 세 끼를 먹어라. 야, 그러면은 햄버거 먹고 한 끼는 샌드위치 먹고 한 끼는 한식 먹으면 되는 거야? 맞습니다.
햄버거와 샌드위치와 한식을 이 한 끼에 몰아먹지 말고 세 끼에 나눠서 하나하나 하나 드시라는 거예요. 내 몸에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는 양이 세 번 주어지냐 한 번 주어지냐니까요. 내 몸에서 소화되는 거는 정해져 있습니다. 한 번 정해져 있는 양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배출되겠죠. 과하니까 배출되거나 지방으로 축적시키거나. 근데 이걸 세 끼에 나눠 먹어서 세 번 나눠 먹으면 이 세 번에 내 몸에 에너지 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럼 더 큰 힘을 낼 수 있고 에너지 양이 증가되기 때문에 내 기초대사량이 올라가고 내 몸의 근육량이 증가되면 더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형으로 바뀌고, 그렇기 때문에 이 포인트들만 아시면 정확하게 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절대 한 끼 먹어서 폭식하는 습관 들이지 마시고 세 끼 먹는 습관. 지피티님, 제가 세 끼를 먹고 싶은데 시간이 없습니다. 세 끼는 어떻게 챙겨 먹어야 되죠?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정말 그냥 맛있는 거, 보충제에다가 그냥 뭐 미숫가루 한 숟갈이든가 아니면 오트밀가루 한 숟갈 추가를 하셔가지고 섞어서 드셔도 그것만으로도 끼니수로 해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챙겨 드시기를 저는 적극 권장해요. 그래야 저녁에 폭식을 하지 않고, 그래야 많은 양을 다음에 막 몰아먹거나 그러지가 않습니다. 운동과 식단 너무 어렵지 않으니까 한 발 한 발 다가가시는 습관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먹고 싶은 음식 먹어도 살 잘 안 찌고 옷해도 잘 살고 건강해서 병도 안 생기고 그러시는 몸 여러분들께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후에 제가 이것들을 추려서 좀 더 원하시는 것들 추가로 영상을 더 만들어 볼 테니까 좀 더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이해하실 수 있게 설명을 드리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제가 몸 만든 방법 중에 하나였고요. 건강하게 맛있게 즐겁게 먹으면서 운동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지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